자, 빨간색. 빨간색이 저 테란, 저희 팀, 저 박매니저고요. 여기 저그, 프로토스, 저그 이렇게 있습니다. 저 혼자 좀 떨어져 있고 상대는 투저그, 아, 쓰리저그까지 있네요. 쓰리저그의 프로토스 상황입니다. 입구를 막아주고 있고 게이트웨이. 저그들은 이제 여기 빼고는 다 지금 좀 hatchery 먼저 가고 있고, 이제 테란은 여기 좀 막아주고 있네요. 쓰리 게이트 시작하고 있는 거고, 여기 신매니저, 그리고 여기는 우리 이제 생산부 직장님, 여기는 김우건 조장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뭐 여기는 계속 좀 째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저그가 좀 빠르게 테크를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 올라가고 있고, 네, 계속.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도 코어 올라가고 있고, 코어가 완성됐는데 가스를 안 캐고 있네요. 아, 가스를 안 캐고 있고, 네, zealot 출발합니다. zealot이 네, 여기는 막혀있고, 갈 데가 근데 저그밖에 없거든요, 지금 현재로는. 네, 그래도 zealot이 꽤 많이 모였고, 여기는 zealot 저글링 좀 있고, sunken도 세 개 좀 지어놨고, 네, sunken 네 개, 이제 hydralisk는 올라가고, 여기까지 아예 완벽하게 좀 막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기는 저그 lurker, lurker drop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drop을 하려고 하는 것 같고, 아니면 센터를 그냥 이렇게 잡아놓는 것도 뭐 있을 수 있고. zealot 많아요. 네, zealot 많고, 그리고 여기는 아둔까지 올려주는 모습이고, 여기는 커세어, 아, 커세어 하고 있네요. 커세어. 커세어로 이제 저그들 아마 overlord를 계속 잡고 다닐 예정입니다.
발업 질러, 질러, 발업 눌렀고요. 찍었고요. 그리고 커세어 날라다닙니다. 커세어가 overlord 계속 잡아만 줘도 엄청 이게 게임이 편해져서 벌써 빨간불 들어왔죠. 예. 그리고 여기도 잡아주는 모습이고, 이제 다 lair, 여기는 lair가 아직 안 됐고, 여기는 이제 좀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lurker 완료됐고, 여기는 이제 아직, 아직도 안 누르고 있습니다. 이제 눌러야겠죠? 아직도 안 누르네요. 네. 그리고 zealot 아직 있고, 빨간불 들어올 것 같아요. 빨간불 들어왔어요. 네. 아직도 안 누르네요. 네, 아직도 안 누르고 있고, 저그는 lair를 가고 있고, 여기는 이제 속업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카이브 올리, 올려주고 있고, zealot 많은 거 봤어요. 그리고 저희 히드라 좀 많이 나와 있는 상태고, 네, 히드라 상당히 지금 많이 나와 있고, 네, 포토를 좀 더 지어줘서 완벽하게 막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자, overlord가 지금 여기 다 모여 있거든요. 아, 네, 좀 빠지고 있어요. spore가 조금 많이 있는 상태고, 그리고 테란은 뭐 별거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커세어 많아요. 한 두 부대 되는 것 같아요. 아예 지금 overlord를 찾고 있습니다. 아예 찾고 있어요. zealot 이제 dragoon 조금씩 나오고 있고, 업그레이드는 지금 공일업이랑 지금 방업 이제 눌러놓은 상태고, 이제 한번 어디 한번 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overlord, 아, overlord 그냥 자, 아예 없습니다. overlord가 이제 overlord 엄청 찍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도 아, 웹까지 하면서 그냥 다 찍고 있습니다. 아, overlord가 그냥. 그리고 이제 lurker, lurker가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겠죠. 그리고 여기는 셋이는 지금 초토화 중입니다. 셋이는 나갔고, 그리고 저는 이거 일꾼, 아, 일꾼 서른네 마리 잡는 모습입니다. 아, 여기가 나갔네요. 프로토스가 나갔습니다, 지금. 저거는 계속 하고 있고, 아, 이거 핵을 지금 공격하고, 있- 핵을 하고 있네요.
저그는 이제 끝났고, 네, 저그는 끝났고 이제 하이브 히드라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 밑에 드랍을 준비하나요? 네, 드랍을 준비하는 것 같기도 하, 합니다. 그리고 또 커세어가 출동합니다. 커세어. 커세어, 야, 아직도 이거 속업을 아직 안 했거든요. 근데 하지만 지금 overlord를 너무 많이 찍어놔서 아, 이거 줄어들고 있어요. 이제 아, 줄어들었고 지금 이제 입구에서 엄청 방어를 할 것 같습니다. 네. 핵은 지금 완료가 됐고 overlord가 나오네요. 네, overlord가 나오고 퀸으로 ensnare를 걸라고 하는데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너무 아쉽고 이제 두 명 남았거든요. 여기랑 저그 두 명. 현재 저그는 지금 더 병력을 안 뽑고 있어요. 예. 그리고 lair 업그레이드를 지금 이상한 거 하고 있거든요. 네. 아, 계속 지금 공 이업이거든요. 아, 지금 한 번 더 지금, 지금 정신 없거든요. 지금 이것도 막아야 되고 떨어지면은 아마 큰 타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터졌습니다. 터졌어요. 터졌고 그래도 잘 막았, 아, 잘 안 막, 이제는 근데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어요. 뭔가 그리고 overlord도 지금 계속 막혀있는 상태고 overlord가 이제 잡으러 가거든요. 아, 다 잡혀요. Overlord 한 마리 남았거든요. Overlord 한 마리 남았어요. 한 마리. 아, 한 마리도 없네요. 하나, 둘. 아, overlord가 한 마리도 없어요. 이제 세 마리 나왔는데도 못 뽑고 있어요. 아, 여기 한번 다시 봐야겠습니다. 여기 한번 다시 봐야 되겠고.
저 핵 장면을 놓쳐서 다시 지금 뒤돌아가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빵 터지는 모습. 네, 여기 한번 터져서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한 번 더 쏘네요. 이게 더 쏘면은 이거 날라가죠, 해처리가. 날라가요. 그리고 여기는 뭐 계속 overlord 때문에 지금 계속 고통받고 있습니다. 일꾼도 지금 못 찍고 있어요. 네, 일꾼도 지금 못 찍고 있고 러커만 엄청 많이 갑니다. 러커. 그리고 히드라 지금 많이 가고 있고, 아마 인스네어로 갈 것 같은데 인스네어 지금 묻혀야죠. 묻혀야 돼요, 인스네어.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을 또 여기다가. 네. 아, 근데 이거 떨어지는데요. 떨어지죠. 그리고 이제 히드라 싸움. 아, 그쵸. 이거 인스네어. 인스네어에서 히드라 많이 잡았습니다. 여기서. 아, 많이 잡았고. 근데 이 나머지 병력을 자, 뭐 막을 수가 없거든요, 이건. overlord가 없기 때문에 러커도 못 잡고. 그래서 이업, 이업 상태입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히드라한테 이거는 나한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에 핵을 조금 쏘는 모습. 여기는 뭐 다 터지죠? 네, 다 터집니다. 터졌고 지지가 나왔습니다.